몇 번 할까?
저 400번이요.
400번 몇 쪽이야?
49쪽이요.
49쪽 안 나왔어?
저 395번.
잘 보이나?
예.
자, fx는 x, 5의 x제곱 더하기 a 더하기 5의 x 마이너스 a제곱 분의 1이죠?
네.
그러니까 함수가 있는데 지수함수인데 친절하게 역수 관계임을 보여주고 있어요, 지금. 역수 관계임을 보여주고 있어.
네.
그러니까 fx를 거추장스러우면 5의 a제곱 곱하기 5의 x제곱으로, 그 다음에 5의 x제곱 나누기 5의 a제곱 분의 1로 고쳐주면 얘가 어떻게 되는 거야? 나누기니까 역수의 곱이 되잖아. 그럼 어디로 가? 되는 거야? 그치? 그럼 얘는 뭐야? 알겠어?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할 수 있겠지. 그래서 5의 x제곱분의 5의 a제곱 플러스 3이고 이거 양수고 이거 양수죠?
네.
그러니까 2배 루트에 5의 2a제곱이 되는 거니?
아,
2에 5의 제곱, 5의 a제곱이 되는 거야.
네.
그럼 난 얘도 플러스 3 더한 거니까, 그치? 최소값 53은 2 곱하기 5의 a제곱 플러스 3이랑 같은 거니까 a가 2가 나와요.
네.
또 다음 540번? 400, 300, 400번?
400번.
할 일 없어?
어느 금융상품의 초기 자산 W 빵을 투자하고 T년 후에 기대자산이 저렇게 변했어.
네.
자, 근데 처음에 W0를 투자하고 몇 년?
15년.
이게 T인 거야.
네.
지난 시점에서 기대자산, 이건 W야.
네.
이거는 W0의 3배다. 저기다가 T가 15일 때 결과가 3W0다 라는 거지.
네.
30년이 지난 시점에서 기대자산이 초기자산의 K배일 때 실수 K 값을 구하세요. 여기서 지금 뭐가 잘 안 돼?
그 시설.
그러니까 15년 후에 기대자산은 어떻게 계산돼?
네.
W0 나누기 2 곱하기 10의 15A
네.
곱하기 1 플러스 10의 15A로 계산되는 거잖아.
W. 네.
얘가 뭐다? 3 W0다라고 말해주고 있는 거지.
네.
여기서 나는 A의 15제곱을 알 수 있겠어.
네.
자, 그리고 30년이 지났을 때의 W30은 W0의 K배니까 나는 W0분의 W30을 구하고자 하는 거예요.
네.
이해가요? 이해갑니까? 예, 안녕하세요.
네.
얘는 이 식에서 여기가 30인 거잖아.
네.
30년 후에 W는 2분의 W0 곱하기 10의 30A 곱하기 1 플러스 10의 30A고 이거를 W0로 나눠봐 이거였냐?
네.
이게 K인 거야?
예.
W0 약분하니까 난 결국 계산해야 되는 건 뭐야? 답은 2분의 10의 30A제곱 곱하기 1 플러스 10의 30의 A제곱인 거지?
네.
선생님 많이 풀다 보니까 그냥 읽으면서 보이긴 했는데 여러분들은 아직 익숙치 않으니까 식을 써봐야겠죠.
네.
그러면 10의 15A 제곱을 뭐 K 썼고 안 쓴 게 뭐가 있니? A라고 할까?
네.
W0 W0 지워지고 A 곱하기 1 플러스 A가 30인 거야. 여기 2 곱해버려서 6 왜 30이야?
네.
A제곱 플러스 A 빼기 6이 0 3 2에 여기가 마이너스 A는 2만 되겠지?
네.
왜? 양수니까.
네.
그러니까 얘는 A의 제곱이냐?
네.
2분의 4 곱하기 5.
여기서 더 이거.
A가 2고 10에 15a 제곱이 A잖아.
네.
그럼 10에 30a 제곱은 a 제곱 아니야?
네.
4 4 더하기 1.
아, 여기가 2니까. 아하.
됐어요.
네.
식으로 풀었니? 정민아?
그냥 막 풀었어요.
막 풀지 마세요. 서술형 또 감점돼요. 식 쓰는 거 되게 중요해. 다음.
403번.
저 그제 402번이요.
A의 좌표가 3분의 1이야. 그치?
네.
B에 대하여 A, B를 1대2로 내분하는 점이 있고, 그치?
네.
그게 Y축에 있다. B의 Y좌표를 좀 구해봐라. 너무 쉬운데? 뭐가 안 되는 걸까 싶었더니 선생님이 볼 때는 이렇게 됐잖냐?
네.
이렇게 놓고 여길이 대 여길이가 1대 2예요.
네.
여기까지 이해 가니?
네.
그러면 여길이 대 여길이도 1대 2인가요?
네.
1대 2. 여기를 K라고 해볼까? 길이를. 얘가 2K가 되니?
네.
이 점 좌표는 어떻게 돼? 마이너스 K가 되지.
네.
원점이잖아, C가.
네.
여기 삼각형 이렇게 그리면
네.
여기가 1대 2라고 문제에서 얘기한 거잖아.
네.
그러면 이거 이렇게 내리면 길이는 1대 2고 좌표는 다르잖아. 부호가 있으니까.
아, 이해했다. 네, 알겠습니다.
그 길이를 K라고 하면 이 점 좌표는 원점에서부터 K만큼 왼쪽으로 간 거니까 마이너스 K, 여기는 2K가 되는 거니?
네.
내가 아는 게 뭐야? 3의 마이너스 K제곱이 얼마?
3분의 1.
내가 구하고 싶은 건 3의 2K제곱
아,
뭔가요?
네.
다음.
그 밑에 거요.
그래프를 그리면 되네. 실근 개수니까. 그래 안 그래? 그래프를 그려보자. 우선 0부터 1까지는 4의 x제곱이야. 그죠? 그러면 좌표평면에서 여기가 1이면 여기가 1이고, 그치? 그 다음에 4니까 아예 좀 더 위에까지 그렸어야 되겠구나. x축 y축 이렇게 증가했습니까? 이해가냐? 그리고 자, 얘는 1 넣으면 얼마?
4.
4. 여기서 시작하니?
네.
그치? 저건 지수가 지금 24분의 1로 고치는 게 더 보기 좋지. 4분의 1에 x-2제곱. 2 넣으면 얼마? 1.
1.
그래서 요런 좌우 대칭의 그래프가 나오네.
네.
자, 이건 뭐야? 이 말이 좀 어려운데 이거 반복되는 거야. 생각을 해보자. x가 0이라고 쳐보죠. 그러면 f의 0은 f의 2는 0인가?
네.
F0. 저 방정식을, 저 항등식을 좀 어려워하는데 f의 3이 f1, x가 2면 f4는 f의 2. 그래 안 그래?
네.
0부터 1까지 는 값은 2부터 3까지 값이랑 같겠죠. 1부터 2까지는 3부터 4까지 값이랑 같겠지.
네.
그러니까 똑같은 함수가 계속 반복돼서 나타나는 거야.
음.
이런 걸 우리가 주기함수라고 불러. 그래서 이런 함수를 주기함수라고 부르고, 주기라는 게 뭐냐? 반복되는 간격이야. 주기함수는 그래프가 반복되겠죠. 얘를 우리가 주기함수라고 불러요. 이해가세요?
네.
그럼 얘는 주기함수가 얼마인 거야? 주기가? 여기에 주기야.
여기까지 이해 갔어? 그럼 그래프가 저게 몇 개 그려지겠어?
네.
10개가 그려질까? 0부터 20까지니까. 그래 안 그래?
네.
내가 알고 싶은 건 뭐? Fx가 3이 되게 해주는 y값이 3 되는 x값 찾고 싶어.
네.
여기서 몇 개야?
두 개.
두 개야? 그럼 두 개씩 몇 개? 10개가 두 개씩 나오겠니? 두 개씩 10번 나오겠냐?
네.
그 얼마?
20.
모르는 건 아마 이항등식일 거야.
와.
이항등식.
음.
그리고 이렇게 잘려있으면 우리 그려야 돼? 못 그려야 돼?
네.
그려야 돼. 그럼 항상 시작값하고 끝값 넣어서 찍어보고 그래프 모양 보면 돼. 시작값하고 끝값 넣고 찍어봐서 그래프 보면 돼.
와.
이거 안 적어놔? 이거 몰랐던 건데 안 적어놔? 알겠어요?
네.
네.
다음.
405번.
지수방정식이 서로 다른 양의 실근을 가져야 돼. 아, 그냥 지수방정식이 두 개의 서로 다른 두 개의 실근을 가지면 2차가 양의 실근이었죠.
네.
그런데 조금 더 생각을 해봐야 되겠다 우리가, 그치?
네.
그러니까 우리가 5의 2x제곱 빼기 5 곱하기 5의 x제곱 플러스 k는 0이라는 요 2차 방정식을 볼 거야. 얘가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지려면 여태까지 풀이는 이랬어요. 여태까지 문제는 5의 x제곱을 t라고 치환하면 t가 0보다 커야 되니까 t제곱 마이너 5t 플러스 k는 0이라는 이 방정식이 서로 다른 두 양근을 가져야겠어.
네.
그쵸? 그래야만 t가 두 개 나오고 그럼 x가 두 개 나올 거 아니야?
어.
여기까지 이해가니?
네.
근데 이 생각을 해보자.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t가 나와서 이렇게 뭐 이게 5 나오면 x가 얼마 나오는 거야?
1,
1인 거고, 얘가 3 나오면 x는 로그 5의 3 이렇게 나오는 거니?
네.
로그 5의 3은 양수야 음수야?
0,
양수요.
양수죠?
네.
그러면 로그 x가 뭐일 때 x가 0 되죠? 1일 때인가요?
네.
그러면 5의 x제곱이 5분의 1 되면 이제 x는 음수가 나오니?
네,
네.
서로 다른 두 양근이 아니라 뭐보다 큰 근이 나와야 되겠어? 1보다 큰 근이 나와야 x들이 양수가 나오게 되겠어요.
네.
조금 더 조건을 더 집어넣은 거야?
네.
그럼 이건 뭐가 돼? 근의 분리가 돼?
네.
근의 분리는 조건을 준 놈의 y좌표하고 축, 그 다음에 판별식을 이용해서 우리가 정리를 했었어요.
네.
이해들 가십니까?
네.
좋습니다. 그래서 2차 함수를 근의 분리는 함수로 보는 거지. t제곱 마이너 5t 플러스 k라고 하면 이게 t축일 때 여기가 1이라고 하면 이 오른쪽에서 x축이랑 만나야 됩니까?
네.
서로 다른이니까 d가 0보다 커야 되겠죠?
네.
축이 기준인 이것보다 커야 되겠지?
네.
그 다음에 f의 1이 0보다 커야 되겠어.
네.
근의 분리 프린트 뽑아줘. 여기 지수에서 많이 나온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네.
자, d가 0보다 커야 되니까 플러스 25 마이너스 4k가 0보다 커야 되니까 k가 4분의 25보다 작아야 되겠고, 축은 이미 2분의 5니까 크고 k가 안 들었으니까 볼 필요가 없죠.
네.
그 다음에 f1 마이너스 4 플러스 k가 0보다 커야 돼. k는 4보다 커야 돼요.
네.
따라서 4보다는 아이고, k가 크고 4분의 25보다는 작아야 되는 걸 알 수 있겠습니까? 그러면 얘가 6점 몇이니까 k는 5하고 6 정수들은 두 개인 거야.
아, 와.
이 문제의 핵심 포인트는 뭐야? 지수가 2차에 들어가 있는 이런 방정식이 서로 다른 양의 실근이 어떻게 저기를 바꾸냐가 핵심 포인트일 거야. 그런 거를 적어 놓든가 자기가 복습을 할 때 신경을 써야 되겠죠. 문제를 다시 풀어보는 게 복습이 아니라 이 문제의 출제 의도를 보이고 보고 내가 몰랐던 게 뭔가를 정리하는 게 오답 정리지.
네.
이해가니?
네.
다음 A 단계는 안 푸냐 니네?
네.
왜 A 단계는 안 푸냐? 이 건방진 자식들. <laughs> 야, 연산 연습한다고 치고 정리, 특히 누구야 지금? 민성이 지금 계산 잘 안 되잖아.
네.
그거는 A 단계를 풀어서 연습해. A 단계 중요해.
예. 예.
저 536번이요.
저도 546번이요.
내 말은 귓등으로도 안 들어 이놈 새끼들. 뭐 이렇게 확 뛰어? 중간에 없어 여기는? 쉬워?
네.
네, 중간에 딱히.
이거 끝나면 블랙라벨을 할까? 잘하면 2월 안에 끝나고 학기 중에 좀 어려운 문제 좀 해도 될 것 같아.
네, 분랍을 한다고요?
너무, 너무 기대된다요.
전수 대책을요?
아니면 기출을 만들까? 기출 연습을 해도 되고, 기출 문제들로. 제대로 이제 여태까지 니네가 방학 동안에 다 못 끝내고 막 이래가지고 그랬는데,
개념 한번 더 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심하다, 심하다 하신다고요?
개념을 뭘 한번 더해. 한번 끝났는데. 자, 개념이 한번 끝났을 때 계속 문제를 풀면서 개념 정리하는 거니까 이 책을 버리지 마.
네.
수학 중심을. 선생님 오답 프린트 계속 다시 뽑아줄게.
네.
다시 연습하면 되지. 개념 테스트랑.
예. 네.
알겠니? 자, A하고 B점이 있고 A, B를 2대3으로 내분하는 점이 X축 위에 있다. 자, 내분하는 점이 X축 위에 있다. 이 문장이 말하는 게 뭘까? 저게 핵심이야. 니네가 보기에도 얘가 핵심이지 지금.
네.
네.
내분하는 점이 나온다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게 X축 위에 있다가 핵심 아닐까?
네.
저 말을 식으로는 어떤 내용인지를 알아야 되겠죠? 무슨 내용일까? X축 내분점의 Y좌표가 0.
네.
Y축에 Y 내분점 Y좌표가요. 이런 말이야. 그럼 내분점 공식 기억해요?
네.
오늘 10번 써놔. 그러니까 고등학교 2학년이 되면 고1 때 배운 공식은 언제든지 나올 수 있어요. 자, 선분 AB를 M 대 N으로 내분하는 점 P, Q를 생각해 봅시다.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하는 거라고 했죠. P의 X좌표는 M 플러스 N분의 M에 A가 x1, y1, B가 x2, y2라고 하면 mx2, 왜 B랑 M이랑 곱했어? 아니 A랑 N이랑 곱하는 거니까 nx1, m 플러스.
네.